자, 이번 달도 내일 하루만 남았어요. 예, 목요일까지는 마무리가 됐고, 어, 위클리 만기도 큰 흐름 없이 어, 중박 양쪽에다 어, 바닥에서 중박 정도 나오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미장은 엔비디아가 뭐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기대치보다, 기대치보다 좋게 나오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로 뭐 시장이 미리 끝났지만 지지부진하고 장외에서도 엔비디아가 상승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 테슬라처럼 그렇게 실적이 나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기대감이 너무 컸기 때문에 어제 좀 부진했고, 그 부분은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는지가 오늘 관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어쨌든 미 시장은 거의 정점에서 있기 때문에 전고점을 다우지수 같은 게 돌파하냐 마냐. 그럼 우리 시장은 하락할 때는 급하게 했었고, 지금 이 사선 이 저항대에서 계속 지금 머무르고, 오늘은 그나마 어 지나치게 아까 하락을 할 때 장 초반에 지나치게 하락을 했다. 어 그리고 어쨌든 이렇게 밑꼬리를 달면서 양봉으로, 양봉으로 마감됐고, 어제도 분위기가 좋았어요. 어제도 분위기가 좋아서 어 추세를 좀 돌파할 수가 있었는데 개파락하면서 생각보다 좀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밀고 또 반등이 나왔다. 그래서 내일은 이 자리, 아, 삼백 한 최소한 되고 육십오 자리를 회복을 갖다가 하고 끝날 수 있는지가 좀 중요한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그 분위기는 지금 어제 콜 쪽으로, 콜 쪽으로 어저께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죠. 어, 그러나 양매수를 여기서 일부 차익 실현하고 수익금, 수익금 일부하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비슷한 금액을 양매수를 하는 게 좋다. 왜? 밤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그래서 실제로 그게 적중을 했어요. 적중을 해서, 어, 거의 한 약간 외가격들은 조금 더 됐고 백 퍼센트 이상, 백삼십 퍼센트 이상, 예, 그 정도 나오고 또 바로 되돌렸고, 이 고점에서 예, 청산을 하고 푸선 고점에서 청산을 하고 눌린 다음에 한 호가씩 낮춰서 양매수하는 게 낫다. 그래서 그것까지 실현을 했고, 어, 덕분에 어쨌든 간에 그 대처를 잘 해주셔가지고, 어, 아무리 뭐 얘기한다고 안 하시는 분은 안 하기 때문에 잘하신 분들은 아마 좋은 수익들이 많이 나셨어요. 그리고 위클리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싸움이라고 처음부터 얘기를 했고, 비쌀 때 하지 마라. 비쌀 때 하지 말고 영 점 일에서 영 점 영사에 깔아야 된다. 이쪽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삼백육십이 점 오는 어, 아까 이거 영 점 사 대, 영 점 오 대 이럴 때 하지 말고 마찬가지로 영 점 일에서 영 점 영사 이 정도에 깔아가지고 여기서 승부를 한번 보는 게 낫다. 그리고 저점에서 영 점 영육에서 사백 퍼센트 넘게 나왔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또 잘 대처하신 분들 있고, 삼백육십도 마찬가지죠. 여기 비쌀 때 이런, 이런 데 하지 마라. 하지 말고 이것도 깔아라. 그래서 여기서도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양쪽을 다 수익 올리신 분도 있고 한쪽만 수익 올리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위클리가 뭐 터질 때는 뭐 몇천 프로, 만 프로 막 무자비하게 터지지만 어 최근에 수급상으로 볼 때는 그렇게 터지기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개인들이 뭐 양매수나 지나친 외가격에 집중돼 있기 때문에 자꾸 그쪽이 터지다 보니까 뭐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가 터지다 보니까 그쪽에서 상, 몇십억씩 이상 다 물렸어요. 그쪽에서 기관 투신도 물렸고. 그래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떤 가격에 행사될 수 있는 가격이지만 최대한 얼마에서 얼마까지 깔아 사야 된다. 그걸 지켜줘야 돼요. 위클리 하시는 분들은 그게 안 되면은 그냥 안 되는 게 아니라 절대로 안 된다. 어쩌다 수익 한번 올리면 그냥, 어, 한 번에, 한 방에 다 날아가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 번 먹으면 그냥 빠져라. 이런 거 빠지고 쳐다보지 말라고 얘기하는 게, 계속 하다 보면 또 이렇게 프리미엄 죽일 때는 무섭게 죽이기 때문에 위클리가 아무리 터져도, 위클리가 아무리 크게 터져도 이 죽을 때는 크게 죽어요. 쭉쭉 빼버린다고. 이게 오 분 만에 이렇게 빼는데 이게 감당이 되냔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정도에서 이 끝에까지 아니고 이 정도에서 차익 실현해도 쳐다보지 않는 게 낫다. 그래서 위클리는 뭐 만기 때만, 만기 때만 제가 만기 전날은 간단하게, 아, 지금 등가격에서 어디 어디까지 외에는 사면 안 된다. 그 부분만 말씀드리고, 만기일은, 예, 만기일은 멤버십 라이브에서는 콜이나 풋을 좀 정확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예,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실제로 그전에는 무모하게 막 하셨던 분들이 지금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하고 그 전부터, 예, 꾸준하게 잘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차적인 저항은 삼백육십이 점 팔 정도 보면 돼요. 이 저항. 그 다음이 약간 굵게 쳐 있는 이 삼백육십사 점 팔. 최소한 이 정도 올라가줘야지. 여기 올라가지고 많이 올라가면 이제 삼백육십육 정도 터치해주면은, 어, 금요일날 그렇게 마감이 됐다. 어, 삼백육십사나 오 정도 위에 마감이 됐으면, 어, 분위기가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등가격이 상당히 좀 아직도 비싸는 편이에요. 지난번에 막 팔 점대, 칠 점대에서 지금은 지금 정도는 아직, 아직 이제 콜이 좀 올랐기 때문에 콜이 좀 비싸요. 콜이 오 점대, 오 점대 후반에서, 오 점대 후반에서 풋은 오 점대 초반. 비싼 거는 콜이 약간 비싸지만 위로 치고 올라가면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일단 지지는 삼백육십 점 사가 지지가 잘 되고 있고, 그 아래는 삼백오십구 정도, 예, 이 정도 지지가 되는 범위 내에서 일단은 이 저항선 삼백육십이 점 팔과 내일은 삼백육십사 점 팔오 정도, 그 위에는 이제 overshooting 나오는 거고 삼백육십육 정도까지도 찍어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다. 왜냐하면 우리 시장은 남들 올라갈 때 못 올라갔잖아요. 예? 남들, 남들 올라갈 때 뺄 때는 시원시원하게 더 잘 빼고, 미장은 올라가도 전체가 빨갛잖아요. 빨간색으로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는데 우리는 뭐 올라갔다가도 확 빼버리고 계속 지금 외국인의 어떻게 보면 횡포나 횡포에 가까운 돈의 힘으로, 돈이 뭐 우리 전체 합친 것보다 두 배 이상 많이 들어오니까 매대, 매일매일 예, 그 돈의 힘으로 민다. 눈에 보이는 그 뭐 지표나 이런 것만 믿으면은 안 된다. 어, 시간 주체별 뭐 이런 동향만 봐서 하면은 늦어요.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천억, 이천억이 매수가 들어와야지 어느, 어디까지 올라가고, 천억, 이천억, 사천억이 매도가 나와야지 어디까지 빠지고, 이런 부분까지 같이 어울려서 맞아야 된다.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적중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콜이다 풋이다. 어, 이거 왜 이러지? 저희는 그냥 선물이 매수가 유리하냐 매도가 유리하냐, 콜옵션이 유리하냐 풋옵션이 유리하냐, 지금은 쉬어야 될 때다. 그런 식으로 자, 소박이 나올 때가 됐냐 중박이 나올 때가 됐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양매수 타임이냐 아니냐, 이런 부분 집중적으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위클리도, 위클리도 그 예상 범위 내에서 삼백육십이 점, 음, 이거는 이제 분봉으로 봐야 되니까 삼백육십이 점 일, 이거 하, 이것도 한 번 정도, 예, 저점에서는 계속 올라갔지만, 아, 사백 퍼센트 정도 여기서 영 점 일에서 영 점 영사 사이에서 영 점 영육, 여기서 사백 퍼센트 이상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셨죠. 딱 울거먹고 빠지라고 얘기를 했고, 풋, 풋옵션도 마찬가지였어요. 양쪽 다 그 가격대가 거의 정확했다는 거. 그렇다 하더라도 이제 그 위클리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보통 한 일곱 번 있잖아요. 공휴일이 있다면은 좀 줄어들 수도 있고, 근데 그 중에서 보면 한두 번은 한두 번 많이 터지면 세 번 정도 터져요. 그 나머지는 중박이나 양풀이 죽이기 때문에 너무 너무 그 쉽게 외가격에 처음부터 접근을 하면 위험하다는 거. 예, 그래서 그런 부분만 피해서 가면은 좋은 수익들을 꾸준히 올릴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내일도 저점에서, 지금 저점에서 최대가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 그 저점을 갖다가 좀 갱신해서 한 이백 퍼센트 이상이 과연 나오느냐, 이게 상당히 이 부분이 좀 중요하다. 안 그러면은 첫째 주 월요일날 월화를 프리미엄을 많이 죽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아, 내일은 뭐 전체 스터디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지 않고, 그 다음에 토요일 날, 토요일 날은 그 마지막 스터디가 있기 때문에, 어, 스터디 효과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예, 이제 앞으로 안 하려고 해요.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일 마, 이번 주 토요일 날 마지막 스터디가 열 시 반에 있어가지고 공개 방송을 아홉 시 오십 분에 십 분만 땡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 있으신 분은, 어, 그때 보시고, 구월달 중요해지, 점점 중요해지니까, 예, 그때, 어, 무리하지 않게 안전하게 하는 매매를 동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